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 전해드립니다. 강원도 정선군은 지난 이일 군청 대회의실에서 이천이십 년 경자년 신년 인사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신년 인사회는 최승준 정선군수 및 유재철 군의장, 기관, 사회단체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이천이십 년 기해년 새해를 맞아 군정 발전과 군민의 안녕을 기원하는 시루떡 절단 및 건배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각계각층의 군민들이 한자리에 모여 새해 인사와 함께 정선 알파인 경기장 곤돌라 전면 존치는 물론 군정 발전과 군민의 행복을 위한 덕담을 나누는 등 소통과 화합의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최승준 정선군수는 경자년 새해를 맞아 군민 여러분의 가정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한다. 정선 알파인 경기장 곤돌라 전면 존치와 군정 발전을 위해 군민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을 당부한다며 희망찬 아침, 평온한 저녁, 행복한 정선 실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